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룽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ITZY 분들의 Girls Will Be Girls 라는 곡의 1절 안무를 가지고 왔는데요. 얘를 파트를 3개로 나눠서 진행을 할 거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Let's go! 자, 그러면 일단 맨 처음에 오른쪽을 봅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내밀 거예요. 카운트 5번을 저희가 기다릴 건데 일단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1, 2, 3, 4, 5, 6에서 이렇게 넘길 건데요. 같은 발, 같은 어깨예요. 뒤로 1, 2. 얘는 발 뒤꿈치만 각각 들어줍니다. 그러면서 어깨를 같이 넘겨줘요. 이렇게. 네, 얘를 좀 빨리 해야 돼요. 6 and 이렇게 다시 1, 2, 3, 4, 5, 6 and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넘길게요. 7, 8 이렇게. 이 옆에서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girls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오른발 오면서 이렇게 왼손을 가슴 위에 얹어주시고 girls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댑니다. 몸을. Will be, girls will be 그 다음에 girls 한 번 더 할 때 고개 한 번. Girls will be, girls will be 그 다음에 왼발 오면서 girls will be, girls will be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하면서 저희가 왼쪽을 볼 겁니다. 이번엔 girls will be, girls will be, girls will be, girls까지 왔고 I, I, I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이렇게 평행하게 올게요. I, I 하면서 오른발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놓으면서 가슴으로 옵니다. 얘는 머리 뒤로 놔주시면 되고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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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네, 이때 오른쪽으로 앉아주시면 돼요. Girls, 그 다음 will be 할 때 왼쪽 아래로 놔주시고 그 다음 바로 이렇게 손바닥 보이게 이렇게 겹쳐주신 상태에서 오른발을 딛고 왼발을 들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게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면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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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will be 왼발 오른발 I, I, I girls will be 오른발 축으로 한 바퀴. 네, 그 다음 바로 이제 다음 게 진행되는데 girls will be 그 다음에 girls will be 이렇게 할 겁니다. 일단 오른손 위로 들어서 가로로 놓을 때쯤 왼손이 올라가요. 1, 2 이렇게 발은 왼발 먼저 딛고 그 다음에 이 왼손 올라갈 때 오른발을 딛습니다. Girls will be.
이렇게 오고 girls will be, will be에서 저희가 이 손등에 있잖아요. 지금 손등이 보이는데 손바닥으로 바꿔줄 겁니다. 오른발을 디디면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오른쪽으로 1, 2, 3, 4 두 번 돌릴 거거든요. 1, 손바닥 보이게 1, 손바닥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골반이 지금 오른쪽에 있잖아요. 이 손바닥으로 돌렸을 때 저희가 오른쪽에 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돌리기 시작할 때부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골반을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 왼발 오면서 저희가 살짝 앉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앉고 왼손은 머리 뒤로, 얘는 골반 쪽에 놔주시고 이렇게 점점 일어나면서 쓸 겁니다. 쓸어주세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쓸어주시고 왼, 오, 오고 저희가 오른쪽 사선 선 상태에서 이렇게 화살을 준비할 겁니다. 일단 인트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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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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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아야야 girls will be girls will be girls will be girls 오른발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Girls will be 그다음에 쓸고 일어나서 왼, 오, 왼 이렇게 갈 겁니다. 네. 그 다음 예진님 파트인데 왼발을 앞으로 밟으면서 저희가 손을 다 위로 이렇게 뻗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 오른손을 뒤로 이렇게 활을 쏜다고 생각해 주세요. 쿵, 딴, 따다다다단, 딴 주먹으로 시작했는데 그 다음 펴주시고 왼, 오, 짠! 그 다음 이렇게 올 겁니다. 쿵, 딴, 따라라라란, 딴, 쿵, 왼, 오, 짠! 그 다음에 저희가 왼발, 오른발을 걸으면서 1, 2 할 거예요. 1, 2 걸으셨죠? 그 다음에 이 오른손은 머리 뒤로, 머리 왼쪽 쪽에 놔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딛고 왼발을 디디면서 저희가 오른쪽으로 볼 건데요. 1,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면서 요런 모양으로 도착을 할 거예요. 얘는 가로, 왼손은 세로. 다시 쿵단 따라라란땅 쿵, 왼, 오, 쿵, 엔, 왼, 오, 오, 왼. 네, 이렇게 도착할 거고 그 다음에 요 머리 뒤에 있는 애 있죠? 얘를 위로 두 번 이렇게 옮길 건데 골반을 앞으로 앞방향으로 위로 두 번, 1, 2 해주시고 쿵 바로 이렇게 손 머리 뒤로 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기대고 그 다음에 왼손 쓸면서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정면을 향해 보면서 이렇게 올 겁니다. 이렇게 도착하고 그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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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렇게 올 거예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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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렇게 앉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예진님 파트 끝나면서 파트 1이 끝나는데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복습해 볼게요. 자, 오른쪽 오른손을 내민 상태에서 girls, girls, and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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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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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야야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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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아야야야 따다다다 심장 쿵 1, 2, 3 왼, 오, 오, 왼, 쿵, 끼리, 끼리, 나나, 마, 프레, 아, 딴, 따란, 따. 네, 여기까지 오면 파트 1입니다. 그 다음 유나님 파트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뒤로 갔잖아요. 그 다음 오른발 왼발을 밟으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손이. 자, 여기가 쿵, one, 따다다다. 그 다음에 쿵, 앞으로 이렇게 손목을 한번 꺾으면서 고개를 들어줍니다. 딴 따라라라 따. 그 다음에 모아서 왼쪽으로 골반과 함께 갔다 옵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하면서 손 뒤로 가고 그 다음에 오왼 밟으면서 X자 했다가 입 옆에 이렇게 둘 겁니다. 그리고 살짝 고개를 들어준 상태에서 도착해서 쿵! 앞으로 한번 손과 함께 갔다가 돌아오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오른발을 밟고 왼발을 들 거예요. 네, 왼발 들면서 머리 넘기고 걷기 시작합니다. 쿵, 딴, 따라라라. 그 다음 오른발 걸을 때 머리 헝클어트리고 쿵, 마, 웨이, 쿵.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쿵, 딴, 따라라라나, 마, 웨이, 쿵. 네, 이렇게 오시고 아쎄, 아쎄 이 부분에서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다시 저희가 그 다음 채령님 파트가 왼발 이렇게 시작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아쎄, 아쎄 한 다음 돌아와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올 겁니다.
네, 그 다음 채령님 파트 하면 저희가 으쎄, 아쎄, 아쎄 왼발 밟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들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손을 올릴 겁니다. 1, 2 하면서 밟을 거예요. 도착할 때 1, 2. 그 다음 이번에는 새끼손가락부터 접어서 3, 4 가로로 놓고 모든 걸 한번 쓸고 딴, 딱 이렇게 까딱 그 다음에 왼, 오 isolation과 함께 고개 딱 아우 그 다음에 저희가 오, 왼, 오 하면서 발을 바꿔줄 겁니다. 지금은 오른발이 뒤에 있잖아요. 오, 왼, 오 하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오게끔 해주시고 골반을 오른쪽으로 두 번 돌려주실 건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을 밟으면서 저희가 살짝 왼쪽 사선을 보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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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주시고 그 다음 왼발을 밟으면서 점프해서 이렇게 도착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네 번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유나님 처음 파트부터 해보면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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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and, 1, 2, 3 하고 쿵, 딴, 따라라, 남마, 웨, 쿵, 아세, 아세, 아세 위로 올려서 주먹. 그 다음에 감싸서 주먹. 모든 걸 딴따, 왼, 오, 감싸고, 오, 왼, 오. 골반, and, 1, 2 도착해서 왼, 오, 왼, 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리안님 파트인데 손을 이렇게 올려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오른발 하면서 한번 이렇게 왼손을 쓸어주시고 모든 걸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른쪽, 왼쪽 이렇게 손목을 오른쪽 밑에, 왼쪽 밑에 그 다음 이렇게 도착할 겁니다. 얘를 1, 2 몸 방향을 처음에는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그 다음에 이렇게 도착할 겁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모든 걸 딴따 1, 2, 3, 4 3, 4에서 도착하고 그 다음 바로 류진님 파트 count가 나오는데요. count 그 다음에 여기 사이로 오른손을 3, 그 다음 3, 2, 1이에요. 3, 그 다음에 이 3 했던 손으로 2 이렇게 쓸 겁니다. 왼발 가면서 2, 그 다음에 이 오금으로 와서 1, 그 다음에 왼발 밟으면서 내리고 we all scream 팔 뒤로 해서 왼손 let me hear you say 두 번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면 이제 파트 2가 끝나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쿵, 딴, 따라라라, 딴, 따, and 오른발, 왼발, 오왼, 짠. 쿵, 따다다다나, 마, 웨, 쿵, 아세, 아세, 세. 그 다음 올려서 주먹. 그 다음에 접어서 모든 걸 딴, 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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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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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한 다음에 왼, 오, 왼, 오 하시고 리아님 one, two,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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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단, 딴, 따, 오, 왼. 그 다음 펼치고 count 3, 2, 1, we all scream. 쿵, let me hear you say. 바로 후렴 나갈게요. Let me hear you say 했고 왼쪽 허리에 손을 올린 상태에서 girls 이렇게 완전 이렇게 틀어줄 겁니다. 몸을 왼발을 벌리면서 girls will be girls will be에서 왼발을 이렇게 제기차듯이 앞으로 할 건데 will be 그 다음에 바로 왼발부터 걸을 겁니다. 이때 가슴 롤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해줘야 되는데요. 얘를 이렇게 움켜쥔 상태에서 밑으로 위로 이렇게 두 번 해줄 건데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왼발, 그 다음에 이 왼발을 옆으로 짚으면서 will, 오른손만 먼저 일단 놓습니다. Will be에서 손등 보이게 놔요. 그 다음에 얘를 머리 위에 있던 손을 내리고 그 다음에 고개 한번 돌리고 바로 쓸면서 고개 이렇게 올 건데 다시 하면 girls will be girls will be when o when when and 넘기고 머리 and 짠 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가면서 위로 그 다음에 이 노래가 girls will be girls 그 다음에 girls 나올 때 일단 girls will be 왼발 앞으로 가고 girls에서 이 어깨 위에 손을 올려주세요. 이때 또 제기차듯이 올려주시고 앞으로 그 다음에 점점 얘를 I, I, I 살짝 내릴 거예요. 이때 골반을 왼 점점 오른쪽으로 I, I, I 그 다음 바로 또 girls 나와요.
자, 왼쪽 골반은 이렇게 아래로 눌러주시고 오른쪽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girls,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 무릎이 구부러지죠. Girls will be. 그다음 바꿔주세요. Girls will be. 한번 앞으로 오, when 해주시고 다시 girls will be 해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왼쪽에서부터 뒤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고 will be 한 다음에 오른발부터 걸을 건데요. 일단 처음에 1, 2, 3, 4 할 겁니다. 1, 2, 3, 4 오고 그 다음 점프하면서 두 손을 모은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girls will be girls, 그 다음에 I, I, I 이 부분에서 I, I, I 세 번 접어줍니다. 그 다음 모으면서 야 이렇게 할 건데 다시 한번 후렴 처음부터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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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I, I, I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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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앞으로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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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까지 한 겁니다. 그 다음엔 야, 1, 2, 3 기다리고 when, 오, when 이렇게 도착할 건데요. 왼쪽으로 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저희가 스톱 아이아이야 야 하면서 느리게 고개를 위로 해주시고 1, 2, 3, 4에서 저희가 오른쪽을 가리킬 거예요. 그러니까 아야야야 1, 2, 3 아야야야 2, 3, 4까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뒤꿈치만 밟은 상태에서 1 and 2 and 해줄 건데 손은 1, 2 왼손 왼쪽으로 1, 2 하고 그 다음에 쿵 하면서 왼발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골반 왼쪽 오른쪽으로 손을 놓은 상태에서 왼, 오 밟고 점점 이렇게 기지개 피듯이 올릴 건데 왼, 오, 왼 이렇게 할 거예요. 야, 2, 3, 4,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다시 모아서 이렇게 도착을 할 건데요. 둘 다 손목이 오른쪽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좀 쉬워요.
야, 한번 오른쪽으로 가셨죠? 그 다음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발 밟으면서 다시 오른쪽. 다시 또 왼발 올리면서 오른쪽으로 갈 건데 이번에는 이 왼손만 쿵 이렇게 왔다 갈 겁니다. 야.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하면서 왼쪽 보고 주먹입니다. 주먹. 카운트 3, 2, 1. 그 다음 이거란 말이에요. 카운트에서 저희가 이렇게 오른손만 올린 상태에서 정면 보고 3, 2, 그 다음에 1에서 정면 완전히 틀고 그 다음 we all scream인데 고개만 오른쪽 왼쪽 얘도 손목을 이렇게 갔다 옵니다. All scream 그 다음에 O N 밟고 뒤로 한번 밟으면서 저희가 이렇게 스트레칭 할 때 이런 자세 많이 하죠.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몸을 왼쪽으로 숙여주세요. 처음에. 그러면 팔이 오른쪽으로 가 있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넘겨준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또 일어납니다. 예. 여기서 포인트는 얘를 최대한 좀 높이 들어주시면 이뻐요. Girls 이렇게 돼요. 네. 그러면 후렴 다시 정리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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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I I I girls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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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s I I I I 2 3 I I I I 2 3 4 Only good siren 1 2 when oh when 야 쿵 오른발 쿵 야 쿵 when oh count 3 2 1 we all scream girls will be girls. 네. 여기까지 하시면 끝이 납니다. 네. 오늘 tutorial도 잘 따라와 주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안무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요. 이 안무를 토대로 Count and Music이라는 영상이 있는데 이거는 음악을 느리게 해서 춤을 춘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도 참고해서 같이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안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